조국 문재인 조국 문재인 조국 문재인 조국 끌어내자 합니다. 끌어내자. 예. 예. 청와대 토착 빨갱이 문재인을 끌어내자. 조국 조국 문재인 조국.
자, 구호 외치는 건 잠시만 좀 쉬어주십시오. 자, 여러분, 먼저 오신 분들 한 차선에 네 분씩, 한 차선에 네 명씩 앉아주십시오. 한 차선에 네 명씩. 그리고 뒷사람 한 줄 사람이 지나갈 수 있게끔.
애국동지 여러분, 나라 사랑하는 애국자 여러분, 대한민국은 전쟁 중입니다. 이 나라가 분과 혼란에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의 예비역 공군 중장 김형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충성! 저는 35년간 전투기를 조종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을 수호했습니다. 그리고 전역했는데 이 전역한 후에 문재인이가 저를 지금 다시 군복을 입고 이 자리에 불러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에서 조국 이 조선을 구해냈습니다. 그렇지만 아니죠. 자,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여러분, 2017, 2010
구속! 조국! 구속! 와, 이거 할만하네. 야, 여러분들 앞에서부터 드는 겁니다. 앞 사람이 들면 내가 드는 거예요. 앞 사람이 들면 내가 드는 거예요. 한번 들었다 내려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오느냐? 에헤이. 내가 앞 사람 드는 거 보고 들으라 했잖아. 자, 다시, 다시. 아, 제가 구호가 좀 이상했나요? 에이, 아버님 딴 생각하고 있어요. 맨 앞에 아버님 생각을. 자, 다시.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조국 구속! 문재인 탄핵! 문재인 탄핵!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정경심 구속! 나는 이 나라를 구해내야 합니다, 여러분. 네, 제가 애국
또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렇게 기생하고 있는 북조선 인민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라고 이제 무슨 대한민국을 지킨다고 저렇게 많이 모여있다 이 말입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저쪽에 뭣도 모르고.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 설레이게 했어요.
아, 네. 예. 작지 않은 나이에 귀여운 척한다고 수고해주신 우리 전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선생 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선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예, 저는 행동하는 자유시민 공동대표로 있는 백전백승 백승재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서초동에 여러 많은 우리 애국 동지들 여러분과 함께 있으니까 너무너무 든든합니다. 너무너무 자랑.
조국구속!
조국구속!
문재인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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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이 잘 됐네요, 그죠?